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듀마켓에서 건축기사와 건축산업기사를 담당하고 있는 안남식 교수입니다. 자, 전 시간에 저희가 했던 건 구조역학의 일반사항, 일반사항 중에 이제 구조물에 관해서 절점이 뭐냐, 반력이 뭐냐, 지점이 뭐냐, 그 세 가지 잠깐 정의를 봤죠. 자, 이번 시간은 구조물의 이제 판별입니다. 구조물의 판별. 구조물이 일단 불안정하냐 안정하냐, 무너질 것 같냐 안 무너질 것 같냐, 그거를 먼저 판별을 하고요. 안 무너질 것 같다고 안정이 돼 있으면 그 안정돼 있는 것 중에 종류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조물의 안정과 불안정. 자, 쉽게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아마 요 뜻은 다 아실 거예요. 안정하고 불안정. 뭔가 굉장히 이 튼튼해서 뭐 무너질 염려가 없어. 그러면 안정이고요. 어, 무너질 것 같아. 또는 움직일 것 같아. 자동차 이렇게 이 경사지에다가 건축물을 지어놨는데 이게 굴러 떨어져 갖고 완전히 다 파괴가 될 것 같아. 그러면 불안정입니다. 그래서 안정과 불안정, 그거를 정의를 정확하게 한번 보도록 하죠. 먼저 안정구조물입니다. 안정구조물은 기본적으로 여기 지지가 안정이 돼 있다, 또는 형상이 안정이 돼 있다, 이렇게 하는데 지지 안정, 형상 안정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외적 안정, 내적 안정 역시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거는 종류만 이렇다는 것이고, 결국에 시험에는 구조물의 판별식에 의해서 부정정 차수 계산하는 게 나오게 돼요. 시험에 나오는 것만 설명을 드릴 텐데, 제가 시험에 안 나오는 거는 그냥 참고 삼아 알아두세요 라고 하는 거. 자, 지지 안정은 구조물의 위치가 변하지 않습니다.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죠. 움직이지 않고 지점의 반력수, 우리 전 시간에 배웠던 지점, 고정지점, 회전지점, 그리고 이동지점, 이 지점이 지점에 각각 반력의 수가 있죠. 고정지점은 수직반력, 수평반력, 모멘트 세 개, 회전지점은 수직반력, 수평반력 딱 두 개, 이동지점은 수직반력 하나밖에 없던 그 사실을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각종의 구조물이 쭉 있는데 지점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고정지점, 하나는 회전지점, 하나는 이동지점, 이렇게 세 개가 다 있다. 이 한 구조물에 이 세 개가 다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 시험에 그렇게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느냐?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구조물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는 고정단, 여기는 삼각형 회전단, 여기는 삼각형의 짝대기 있는 이동단, 이렇게 시험에 출제가 돼요. 이게 실제 기출하고 비슷한 유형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여기 고정단은 지점 반력수가 세 개, 여기는 삼각형은 수직 수평이니까 두 개, 여기는 이동단이니까 하나, 어, 삼, 이, 일 다 더하면 그게 답입니다. 그래서 이거 아, 반력수가 여섯 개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반력수가 세 개 이상으로 힘의 삼평형 조건을 만족할 때 이게 바로 정정 구조물이 된다는 거죠. 자, 아, 안정 구조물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에 힘의 삼평형 조건이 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구조역학에서 앞으로 가장 많이 쓰이게 되는 식이 이겁니다. 힘의 삼평형 조건. 요거를 잘 알아두셔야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지지 안정이나 형상의 안정 시험에 안 나온다고요. 얘는 안 나옵니다. 그냥, 그냥 개나 줘도 돼요. 그냥 신경도 안 쓰셔도 되지만 이건 워낙 중요한 겁니다. 이거를 구조역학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십 문제, 하나의 이십 문제를 푸는데 힘의 평형 조건을 사용하는 게 거의 한 열다섯 문제 이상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전체 구조역학에 다다 생각하시면 돼요. 구조역학의 구구단이에요. 무조건 암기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이해하고 암기하셔야 돼요.